우리가 어제 살폈듯이 레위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제의적 거룩입니다. 제사를 드림으로 거룩해지는 것, 의식에 대한 거룩이죠. 그 의식을 드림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 십일 장부터 이십 절까지, 이십 장까지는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의적 거룩에서 벗어나서 일상 속에서의 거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어떻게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입을 것인가, 어떻게 농사를 지을 것인가, 이렇게 해서 우리의 삶과 제사가 통합될 때 우리의 완전한 거룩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레위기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저께 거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구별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언어 생활을 쭉 하는데 세상 사람이 쓰는 언어랑 내가 쓰는 언어랑 똑같다 그러면 그 사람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구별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과 나의 행동이 똑같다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가 한번 시험해 봐야 되겠죠. 의심해 봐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의 가장 기본이 구별되는 것인데 구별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저께 이제 강조한 점이 구별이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은 무엇입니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이죠? 만지면이죠. 만지면. 만지면. 만지면, 주검을 만지면 부정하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은 구별 플러스 무엇입니까? 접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구별되었다라고 해서 나 혼자 따로 떨어져서 사는 것이, 이것이 거룩이 아니고, 구별된 사람은 반드시 무엇과 접촉하는가에 따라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 갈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구별되어서 하나님과 접촉을 하면 거룩해지는 것이고, 구별되어서 다른 더 악한 것과 접촉을 하면 그 부정하여진다, 죄악된 상태로 오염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과 접촉하고 있는가? 나는 거룩한 것에 나의 몸과 마음이 접촉되어 있는가? 이것을 분별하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할 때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죠? 포도나무 가지의 싸움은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건 자기 혼자 맺을 수 없어요. 어떻게 하면 맺죠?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맺는 거예요. 붙어 있으면 그냥 맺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 가지의 가장 큰 싸움은 무엇입니까? 붙어 있으려고 하는 싸움이에요. 성도는 무엇이 되겠다라고 하는 싸움을 싸우는 존재가 아닙니다. 어떤 존재죠? 붙어 있는 싸움하는 존재예요. 지구상에서 제일 세게 붙어 있는 게 뭐라 그랬죠? 삿갓조개라 그랬죠. 우리가 어떤 형제들 계속 치근덕거리고 이러면 어, 저 거머리 같은 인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꿔야 돼요. 저 삿갓조개 같은 인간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삿갓조개가 한번 마음 먹고 붙으면요, 바위를 깰 수 있어도 삿갓조개를 뛸 수는 없대요. 그러니까 가장 세게 붙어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붙어 있는가, 이걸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돈의 문제로, 어떤 사람은 자식의 문제로, 어떤 사람은 사업의 문제로, 어떤 사람은 남편과 아내의 문제로 시험이 계속 다르게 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모든 시험의 출제 의도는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의 접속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접속을 끊어버리면 무조건입니다. 그 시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접속만 끊어버리면 무조건 우리는 약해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사탄이 제일 잘 아는 거예요. 악한 마귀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시험의 출제 경향은 다 달라도 출제 의도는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분리. 그러니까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더 강하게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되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붙어 있으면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열매를 자연스럽게 거둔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정이 있는 이 전기기구가 고장이 나면 무엇을 제일 처음 확인합니까? 코드 꽂혔는지 안 꽂혔는지 이거 확인하죠. 전자레인지가 안 돌아간다 그러면 가장 먼저 코드가 꽂혔는지 안 꽂혔는지 그거 확인하죠. 똑같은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나에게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내가 바른 접속 관계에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것과 접촉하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점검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거룩에 대해서 어, 일상에서 시작되는 거룩, 이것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무엇입니까? 접촉하는 거예요. 만진 자는, 만진 자는 부정해진다. 시체와 만진 자는 부정해진다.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와 지금 접촉하고 있습니까? 오늘 어떤 것과 접촉하고 있습니까? 거룩한 것과 접촉하고 있습니까? 세속된 것에 내 마음과 생각을 내어주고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에서 거룩한 곳으로 우리가 접촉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접촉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번째는 본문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죄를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접촉을 해서 이것을 유지하려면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요. 적극적으로 죄에서 떠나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일상에서 시작되는 거룩, 이것은 보면 굉장히 복잡하죠. 그냥 한번 읽어가지고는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 가축 중에서 쪽발인 것들, 쪽발인 것들은 먹을 수 있는데 이 쪽발인 것에서 벗어난 것들이 있습니다. 굽이 있어도 갈라지지 않았, 않았거나 아니면 굽 없이 그냥 다니는 아이들, 이런 동물들은 부정하다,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없었고, 그리고 기어다니는 것들, 그리고 기어다니는 것들 중에서 이 굽이 없어가지고 손바닥처럼 보이는 거 있죠. 카멜레온 같은 아이들, 발이 손바닥처럼 돼가지고 기어다니는 것들, 내 발이 짧아가지고 이게 발인지 손인지 구분이 안 가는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 부정하고, 또 발이 아예 없는 것들, 오늘 본문 보니까 배로 밀고 다니는 것, 뱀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부정하고, 그 부정한 동물의 사체는 닿은 것만으로도 부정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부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부정해지면 질그릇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예 없어요. 안에 들어있는 음식은 아예 다 버려야 돼요. 다 부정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 그 그릇 같은 건 다 깨버려야 되고요. 그리고 그러나 그 와중에도 계속 새롭게 솟아나는 샘 같은 것은 한번 부정하여졌어도 이것이 밀려가 버리니까 이게 정해지는 것이고, 그리고 먹을 수 있는 짐승 같은 경우에도 사체와 접촉하면 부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정이 전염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씨앗은 또 좀 특이하죠. 씨앗은 단단한 껍질, 발아하지 않은 씨앗은 껍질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부정한 것과 닿아도 이것도 속까지 부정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일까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살면 이게 부정한 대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해지는지도 모르고 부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복잡하게 정결 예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확하게 생각하고 완전히 하나님 앞에 말씀을 암송하고 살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염된다, 죄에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살면 무조건 거룩과 반대로 갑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살면 무조건입니다. 거룩과 반대로 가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선의 노력을 해야 돼요. 죄와 연합하지 않으려고, 죄에 휩쓸려 가지 않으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합하고 노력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기도하는 대로 살지 못하면 사는 대로 기도한다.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대로 살지 못하면 사는 그것 가지고 기도해요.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가면 하나님 앞에 반대로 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복잡하게 너는 이것들을 다 암기하고 숙지해서 최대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려고 발버둥 치라는 거예요. 발버둥 치라. 오늘 발버둥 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 나는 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가지고 있습니까? 적극적으로 피하십니까? 아니면 반과 이게 반 이렇게 걸쳐놓고 어쩔 수 없이 언제라도 도망갈 수 있는 이, 이 상황들을 만들어 놓고 걸쳐 있습니까? 아니면 완전히 죄 속에 함몰되어서 들어가 있습니까? 오늘 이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하나님 앞에 죄에서 벗어나고 적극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거룩한 분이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으니 오늘 거룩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분별력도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죄 가운데 적극적으로 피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